강아지들이 눈을 떴습니다. 대정이 잠깐만 있어봐. <laughs> 앞에 요 제구, 야, 가만히 있어. 제구 수컷. 그 다음에 니가 한 보자. 한 보자, 한 보자, 한 보자. 아이고, 아이고. 황구 수컷. 와, 개 좋습니다. 이건 여아가 제일 헷갈리는 건데, 지금 등판은 제색인데 제구들 끄겠습니다. 너도 수컷. 여아가 황구 암컷이네. 어우, 어우, 저 제구 수컷. 한번 보자. 세상을 처음 보는 이제 눈을 떴습니다. 주둥이가 널찍합니다. <laughs> 애들이 전부 다 수컷들은 수컷답게 주둥이가 널찍하네. 암컷도 야가 암컷인데 한번 보자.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보자. 야, 암컷인데 암컷도 진짜 좋습니다. 와, 내달라고 난리입니다. 풀 먹지 마. 약 찾는 거야. 아, 그런만 할락합니다. 애들이. 황구 암컷 진짜 성격 무던합니다. 야가. 황구 암컷 맞지? 암컷이네. 암컷 치고는. 고바우님 가져갈 거는 요 녀석 100% 제구. 그 다음에 야가 지금 제일 헷갈립니다. 근데 야도 주둥이 좋습니다. 알았다, 넣어줄게. 태어난 지 오늘 14일차인가 15일차인가 그래 될 겁니다. 여기 있어, 형제들 여기 있어. 아, 발톱도 진짜 두툼하게 발이 진짜 좋습니다. 암컷이 고양이 발이고. 어우, 그만 넣어 놓겠습니다. 알았어요. 처음으로 산실에서 바깥으로 나와가 햇빛 봅니다. 일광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근데 눈은 떴지만 완전히 안 보일 겁니다. 아이들이. 네 마리 다 강아지 네 마리 다 좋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일해야 됩니다.